아니, 그렇게 더듬더듬 한다고? 그래? 요즘 운동을 좀 열심히 해서 그런가? 어, 좀 커진 것 같긴 해. 좀이 아니야? 자기야. 근데 지금 이 두 손이 너무 웃긴 거 알아? 두 손, 두 손 이거 뭐야? 무슨 고양이가 매달려 있는 것 마냥. 그렇게 쪼물락쪼물락 할 거면 아예 벗겨서 보지 왜. 뭘 그럴까야. 아주 혹해버리셨네. 음. 그치? 남자는 가슴 운동을 하면은 근육이 붙어가지고 사이즈가 더 커져. 맞아. 무거운 걸 들수록 더 커지지. <laughs> 뭐가 부러워? 부러워? 가- 가슴이 커져서? 근데 뭐 그런 말 있잖아. 과학적인 근거는 없어 보이지만 만질수록 커진다고. 어떻게? 도와줘? 너무 커져도 난 모른다. <laughs> 만질수록 커지면은 감당 못하는데. 어, 너도 만지겠다고? 아니, 상관은 없거든? 근데 그 손 자세, 아니, 손 좀 어떻게 좀 해줄래? 아니, 두 가슴에 두 손을 이렇게 찹 올려서 이렇게 만지는 사람이 어딨냐고. 그렇게 말고 이렇게 해야지. 좀 더 이렇게.
무슨 말인지 알지? 그냥 손만 올려두는 거 말고 좀 더 알 거라고 생각할게.